여러분은 장수를 결정하고 건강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운동, 음식 물론 둘 다 중요한 건 맞지만 건강에 대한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될지도 아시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기존에 알고 있던 건강에 대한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장수를 할 수 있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책 환자혁명을 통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을 결정짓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가공식품이 아닌 진짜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의사들에게 비타민이 효과가 있느냐 고 물으면 다양한 답변을 듣게 됩니다. 많은 의사들이 효과가 없다고 단언할 것이고 일부는 장점이 있을 수도 있다고 끄덕일 것입니다. 의대 교육과정에서 비타민, 미네랄, 자연치료에 대해 배우는 시간이 제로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질병 치료의 접근 방식은 처방약과 시술뿐입니다. 내가 미국에 사는 괴짜 닥터여서 약물 대신 영양소를 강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독성을 가진 화학 약물보다는 영양소를 처방하는 것이 더 낫기 때문입니다. 영양소와 자연치료를 처방하는 의사들이 돌팔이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은 환자들의 몫이다. 약물 남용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람은 수도 없이 많지만 비타민 과다 복용으로 응급실을 찾은 경우는 극히 드물다. 십팔 년 동안 의료계에 종사하고 있지만 단 한 번도 접해본 적이 없다. 적어도 내가 진료하는 로스앤젤레스 인근에서는 구경해본 적도 없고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도 없다. 내가 강조하는 비타민, 미네랄, 영양소들은 비타민 제품이나 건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음식에 들어있는 영양소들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인데 영양소를 잘 챙겨 먹으라는 말을 영양보조제를 사 먹으라는 뜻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이지만 어떤 경우에도 영양제가 진짜 음식을 통한 영양소를 대체할 순 없다. 그래서 가품을 먹지 말고 진짜 음식을 드시라고 당부하는 것이다. 그래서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 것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매일 입을 통해 몸속에 집어넣는 음식의 힘을 존중한다면 아무거나 함부로 먹을 순 없을 것입니다. 특히 건강에 문제 있는 환자에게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다양한 식사법들이 존재합니다. 최근 열풍을 일으킨 저탄고지 식사법이 있고 그와는 정반대 대척점에 위치한 듯한 현미채식이 있다. 그 중간쯤에 구석기 식단이 존재합니다. 어떤 것이 더 우월한지를 놓고 논쟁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그건 복싱이 세냐 유도가 세냐 하고 싸우는 꼴이다. 모두 훌륭한 무술이고 각자 필요한 상황이 존재할 뿐입니다. 저탄고지 식사가 맞는 환자가 있고 현미채식이 유리한 환자가 있다. 이에 대한 판단은 영양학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식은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 아무거나 잘 먹으라는 의사라면 그가 알려주는 다른 조언에 대해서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깨끗하고 영양가 높은 음식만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특히 만성질환 환자들은 식단부터 바꾸지 않으면 다 소용없다. 당뇨에는 뭐가 좋대? 광고에 자꾸 현혹될 필요는 없다. 병이 있으면 체내 독소를 어떻게 빼낼 것인가를 먼저 궁리해야 한다. 음식을 소화시키고 에너지를 만들어 사용하는 과정에서 화학적 폐기물이 생기는데 이를 몸속에 쌓아두고 있다는 것은 상상만 해도 찝찝하지 않은가? 암, 당뇨, 고혈압 약을 복용하면 그 약들 역시 디톡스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비타민, 영양제, 건강보조 음식을 잘 가려 먹으면서 건강을 지키려고 노력할 때 보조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지. 하루 두 끼를 패스트푸드나 편의점 가품으로 때우면서 보상심리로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먹어서 부족한 영양분을 채워봤자 도움이 될 리 없다. 말 그대로 건품이지 대체 식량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영양 균형을 위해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전분, 유제품을 골고루 함께 먹는 것은 자동차의 가스, 휘발유, 알코올, 디젤 경유 등을 섞어서 주유하는 것과 같다. 되도록 한 끼에 단백질과 전분을 함께 먹지 않아야 한다. 서로 중화작용을 해서 소화를 방해한다. 전분을 먹었을 때는 두 시간 후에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단백질은 소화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단백질을 먼저 먹었을 경우 세 시간 후에 전분을 먹는 것이 좋다. 또 아침, 점심, 저녁 골고루 먹는 것이 아니라 각기 다른 음식을 먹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과일 같은 가볍고 단순한 음식을 먹고 점심에는 아침 식사보다는 복잡한 음식을 먹되 양은 아침 식사보다 적어야 한다. 복잡한 음식이라 함은 전분과 탄수화물로서 한국인들의 주식인 밥이 여기에 해당된다. 저녁 식사로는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위주의 소화 과정이 다소 복잡한 음식을 먹되 양은 가장 적게 먹을 것을 권하고 있다. 후식으로 과일을 먹는 것 역시 좋지 않다. 과일 다당은 소화가 쉽게 일어난다. 위가 아닌 소장에서 소화된다. 식사 후 디저트로 과일을 먹으면 위장에 다른 음식들과 함께 갇혀 있게 된다. 조금 과장하여 소화되기 전에 썩기 시작한다고 보면 된다. 특히 멜론이나 수박, 참외는 다른 음식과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다. 원래 멜론이나 수박, 참외는 별 노력 없이 쉽게 소화되는 음식이라 다른 음식들과 섞여서 장에 오래 머물 경우 소화되기 전에 발효가 시작된다. 과일은 후식이 아니라 밥 먹기 삼십 분 전에 먹는 것이 흡수에 도움이 된다. 둘째, 면역 병균이 아니라 몸의 내부 환경이 문제입니다. 의학적 의미의 면역은 나 이외에 모든 것을 퇴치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단순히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감염과 맞서 싸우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훨씬 더 넓은 범위를 포함한다. 장내 미생물은 세균이지만 나의 일부로 인식된다. 최소 천오백만 년 전부터 함께 동거해온 같은 편이다. 따라서 공격 대상이 아니다. 오히려 장내 미생물이 외부 감염의 위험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니 연합군인 셈이다. 반대로 암세포는 나의 세포지만 같은 편이 아니다. 가만 놔두면 나의 목숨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면역 시스템은 암세포를 공격한다. 장티푸스나 결핵은 백신 없이도 선진국에서 퇴치되었다. 천구백육십 년대 홍역 백신이 미국에서 출시되기 이전부터 이미 홍역의 위세가 크게 꺾여 있었다. 홍역을 두려워하는 미국인은 거의 없었다. 영양 상태와 위생관념 덕분에 개체들의 면역력이 튼튼해졌기 때문이다. 우리나라의 경우 이천오 년에 이르러서야 수두 백신이 의무 접종에 포함되었다. 하지만 그 이전부터 수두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이렇듯 면역이란 것은 일종의 오케스트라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열악한 위생 환경에서 영양 결핍을 초래할 정도로 아무거나 막 먹고 살면서 백신 하나 맞았다고 강한 면역력이 생길 리 없다. 현대의학에선 병원체라는 용어를 쓴다. 병원체는 세균뿐 아니라 병을 일으키는 모든 미생물과 바이러스를 포함하고 심지어 프리온 같은 단백질도 포함한다. 면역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서 루이 파스퇴르의 단순한 세균 이론 시대는 지나갔다. 하지만 아직도 의료 현장에서는 예전의 패러다임에 머물고 있는 경우가 많다. 그 결과 패혈증을 두려워하고 항생제 처방을 쉽게 한다. 학술지 네이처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자에는 병원체라는 용어를 버려라라는 제목의 기고문이 실렸는데 질병을 일으키는 미생물을 지나치게 강조한 의학 패러다임이 오히려 전염병을 이해하는 데 장애가 된다는 주장을 담고 있다. 나는 이에 전적으로 동의한다. 연초가 되어 학급에 독감이 돌아도 모두 다 독감에 걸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독감 예방주사 덕분은 아닙니다. 독감 예방주사의 효율이 매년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독감 바이러스가 아니라 아동 개인의 면역력입니다. 충분한 수면, 운동, 영양 섭취가 좋은 아이들이 바이러스를 잘 이겨낼 수 있어 독감에 걸릴 확률이 낮습니다. 반면 수면이 부족하고 스트레스가 많은 아이들이 독감에 걸릴 확률도 높습니다. 결국 병원균보다는 내 몸의 면역력이 변수인 것입니다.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현대인들이 가장 간과하는 것 중 하나가 수면이고 따라서 가장 부족한 것이기도 합니다. 무료로 얻을 수 있다 보니 별 값어치를 못 느끼고 심지어 우리의 가치관은 잠자는 시간을 아까워합니다. 생활습관 때문에 수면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몸 상태가 온전하지 못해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래저래 현대인들 대부분이 심각한 수면 장애 상태에 빠져 있는데 이는 현대인들의 수많은 건강 문제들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모두 수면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울증이 악화되기도 하고 면역력을 떨어뜨려 감염성 질환이나 암 발생 위험도 증가합니다. 잠자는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아무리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을 하고 약물 치료를 해도 큰 변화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단순히 잠자는 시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수면의 질도 잠이 보약이란 말은 괜히 나온 게 아니다. 우리 몸의 재생이 일어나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몸의 재생이라는 표현은 면역력을 기르는 것이나 노화 방지를 의미합니다. 노화 방지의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수면입니다. 부족한 수면 시간은 우울증을 심화시킵니다. 잠이 부족하면 절대 살을 못 뺍니다. 미녀는 잠꾸러기가 맞다. 피부, 체중 모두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갑니다. 당뇨나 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레스는 직장 생활을 하는 많은 회사원들이 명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면역력에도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암 환자에게도 중요합니다. 어느 하나 걸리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수면은 건강과 관련한 거의 모든 부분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치면 밤에 충분히 충전해야 아침에 쌩쌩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충전되는 핸드폰도 있고 느리게 충전되는 핸드폰도 있는 것처럼 조금만 자도 피로 회복이 되는 사람이 있고 오래 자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존재합니다. 내 몸을 잘 알고 내 몸에 맞춰 생활해야 합니다. 잠자는 시간은 비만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인 경우 살이 찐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살을 빼기 위해서는 여덟 시간을 자는 것이 이상적이고 적어도 여섯 시간 이상은 잠을 자야 합니다. 잠을 자야만 분비되는 호르몬들이 있습니다. 열 시에 잠들어 네 시간 자는 것이 열두 시 이후 여섯 시간 자는 것보다 낫습니다. 잠자리는 어둡고 조용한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욕조에 몸을 담그거나 너무 늦지 않은 시간에 저녁 식사 이전 운동하는 것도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이 반드시 미용만을 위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잠이 부족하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도 촉진되는데 당뇨, 고혈압, 암과 같은 성인병의 원인이 됩니다. 잠이 부족한 상태에서 콜레스테롤이나 혈압을 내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약을 먹는 수밖에 없습니다. 코르티솔은 그렐린과 마찬가지로 식욕을 높이고 지방을 저장하기 때문에 살이 찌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경쟁적인 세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충분한 수면, 시간과 숙면을 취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는 매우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편안하게 잠에서 깨는 경우도 주말에나 가능한데 심지어 그런 주말도 없이 생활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보통은 알람 소리를 이겨내며 힘들게 잠에서 깨어야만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바쁜 스케줄 때문에 잠자는 시간을 쪼개 사용하다 보니 우리 몸이 요구하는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혹은 날씬해지기 위해서는 숙면을 취하는 것, 그리고 충분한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는 정신력으로 이겨낼 사안이 아닙니다. 미운 사람도 용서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평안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번민하며 뜬 눈으로 지새우는 밤이 많아선 안 됩니다. 그것이 일이 되었든 돈이 되었든 관계가 되었든 상관없이 잠보다 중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넷째, 스트레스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듯 웃기. 병원에서 검진을 받으면 병명은 잘 찾아주는데 원인은 그냥 스트레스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잘 모르겠으면 다 스트레스라고 하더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고백하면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의사가 진짜 원인을 몰라서 스트레스라고 둘러댔다 하더라도 의사의 말이 맞을 확률은 매우 높습니다. 그만큼 스트레스가 신체적 증상에 실체적 영향을 준다. 조금도 아니고 아주 많이 영향을 준다. 거의 몸을 지배하는 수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문제는 스트레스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입니다. 너무 막연하게 생각합니다. 왠지 그냥 각자 알아서 해결해야 할 것 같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지 못하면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생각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사정이라고만 인식하는 것입니다. 가난과 빈곤을 개인의 문제로 보는 시각이 있는가 하면 사회 시스템의 문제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현실은 둘 다 공존하며 복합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가진 자가 가난한 자들에게 게으르고 무능해서 저런다고 비난해서는 안 되고 반대로 가난한 자가 사회구조만 탓할 수 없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스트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마다 스트레스를 견디는 능력의 차이가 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민한 사람이 있고 둔감한 사람이 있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단순한 행복감과 같은 감정이나 심리적인 문제를 넘어서 육체적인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면역력을 떨어뜨려 감염이나 암 발병 위험을 높이기도 하고 이상 콜레스테롤혈증이나 당뇨, 고혈압과 같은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심장마비나 뇌졸중과 같은 급성 사망사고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또 불면증을 야기하고 살을 찌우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를 해결하지 않고 살을 빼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호르몬 분비가 엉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스트레스는 심리적인 문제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고 노력을 기울여도 스트레스가 많다면 건강 상태를 개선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음식과 영양소론 시금치나 배추 같은 녹색 채소가 있습니다. 녹색 채소가 도파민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도파민은 행복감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스파라거스는 엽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엽산 부족은 우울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오메가가 들어있는 연어나 견과류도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아드레날린, 코르티솔과 반대 작용을 합니다. 이들 스트레스 호르몬의 영향을 감소시킵니다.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 성분도 입의 신경 말단을 자극해 뇌를 흥분시켜 엔도르핀 생성을 자극합니다. 달걀의 풍부한 트립토판 아미노산은 세로토닌 분비를 활성화시켜 우울증, 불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씨는 아드레날린 분비를 촉진시켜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은 스트레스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코르티솔의 분비를 억제합니다. 그 밖에 아슈와간다와 라벤더 에센셜 오일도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환경오염, 질병이 증가하는 분명한 이유, 암 발병률이 출산율을 앞질렀습니다. 전에는 구경도 못했던 아이들 아토피가 등장했고 알레르기도 급증했습니다. 아무도 원인에 대해 궁금해하지 않고 책임지지도 않습니다. 이런 변화를 설명할 수 있는 원인은 세 가지 중 하나입니다. 첫째, 유전자가 급변했습니다. 둘째, 병원균이 돌연변이를 일으켰습니다. 셋째, 환경이 급변했습니다. 유전자가 급변하는 경우는 드물다. 그것도 나쁜 방향으로 그럴 가능성은 전무하다. 병원균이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겠지만 역시 가능성은 희박하다. 반면 환경이 급변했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 아니, 누가 뭐래도 환경은 바뀌었다. 환경 문제가 심각합니다. 봄에는 불청객 황사만 걱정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어느새 미세먼지가 기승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외출하기도 힘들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동시에 대한민국의 자폐증 증가율이 세계 일 위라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조용한 살인자 프탈레이트 환경호르몬 에스트로겐은 소를 키울 때 살을 찌우기 위해 주사하는 호르몬입니다. 당연히 뱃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영양소 흡수와 대사를 방해하여 당뇨의 위험을 높이고 에스트로겐과 관련된 암 위험도 증가시킵니다. 유방암, 자궁암, 난소암, 전립선암, 고환암 모두 예전에 비해 발생 빈도가 늘어난 암들입니다. 꼭 암이 아니어도 요즘 여성들은 예전에 비해 자궁내막증도 흔하고 난소나 자궁에 혹도 잘 생깁니다. 프탈레이트는 다른 어떤 화학물질보다 인체 오염률이 가장 높습니다. 요즘 여섯 살짜리 아동과 사십 대 성인에게서 비슷한 양의 프탈레이트가 검출됩니다. 무슨 뜻일까요? 아이들은 그만큼 일찍부터 환경호르몬에 노출되고 체내 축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일상에서 프탈레이트를 멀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미국 에프디에이의 입장은 생활용품에서 검출되는 프탈레이트의 양은 매우 적어서 괜찮다는 것입니다. 항상 소량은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술도 괜찮고 담배도 괜찮은 거죠. 식품 마찬가지입니다. 식품 첨가물의 순기능이 없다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특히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장점이 더욱 두드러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통기한을 늘리고 재료비를 낮춤으로써 식료품 가격의 인하를 가져왔습니다. 적어도 배를 줄이는 사람들은 크게 줄어들었으니 감사할 일입니다. 또한 식품 재료를 살균하고 규격화함으로써 감염 및 식중독 위험을 낮춘 것도 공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할 수 있는 음식들은 확실히 아닙니다. 공이 많으니 허물은 덮고 넘어가줘야 하는 걸까요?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올바른 정보만 제공하면 그만입니다. 어차피 사람들 각자가 판단할 테니까요. 이상으로 책 환자혁명을 통해 장수를 결정하는 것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기존에 알고 있던 상식들이 많이 깨지셨나요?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잘못된 사고를 건강 주권을 회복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것을 잘 알려주고 있는 책입니다. 삶이 윤택해질수록 현대의학이 모든 병을 해결해 줄 것이라는 믿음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건강에 대한 해답은 내 몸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